아, 계속 이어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청소년 우울장애 문제에서 두 번째 신체 문제입니다. 자, 청소년 우울장애는 어떤 면에서는 이제 수면이나 그다음에 식사, 신체, 사고방식, 행동방식 이런 것들을 변화시키고 여기에서 삶 전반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여기에서는 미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청소년 우울장애가 나면 이러한 증상으로 인해서 삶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청소년 우울장애, 우울장애의 어떤 신체적 증상으로는 어떤 것들이 나타나, 나타나느냐 하면 이러한 것들이 이제 나타난다 그러면, 자, 소화불량이 돼. 밥맛이 없어요. 두통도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어때요? 다양한 부위의 어떤 통증, 그 다음에 목과 가슴에 뭐가 어떤 걸린 것과 같은 어떤 답답함이 느껴진다는 거죠. 그리고 변비 및 설사가 나타나고 식욕이 감퇴되고 그리고 폭식을 하게 되고 불면증, 그 다음에 과다 수면 현상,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청소년기에 우울장애를 겪게 되면 성인이 된 후에도 어떻게 돼요? 다른 정신장애, 이 다른 정신장애를 경험할 가능성도 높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능성은 우울장애를 겪지 않은 경우에 비해서 약 어떻게? 이십 배 정도, 음? 이십 배가량 높은 이러한 다른 정신장애를 경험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체적으로는 이런 어떤 우울장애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 이것으로 인해서 증상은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신체적인 문제가 이제 있고요. 두 번째는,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 학습의 문제입니다. 학습의 문제. 그래서 이 청소년 우울장애는 이 전두엽, 그 다음에 시강, 그 다음에 시상하부, 해마, 편도체 이런 기능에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울장애는 뭐냐면 이 머릿속에, 두뇌 속에, 이 두뇌, 두뇌에 여기 앞이 전두엽, 전두엽이잖아요. 그 전두엽, 이런 어떤 그런 그 뇌에 이런 그 어떤 그, 어, 것들이 있는데 이 뇌에, 이 뇌 기능에 문제가 생기게, 문제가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어, 이 그 학습과 관련된 기억력, 이 기억력을 이제 이 그 떨어뜨리게 된다는 거죠. 어? 떨어뜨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어떤 그런 것들이 이제 떨어뜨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생각과 판단에 관련된 이 사고회로 이런 것들이 이제 눈에 띌 정도로 느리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청소년 우울장애에는 이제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면 이제 뇌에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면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학업 수행 능력의 저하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적으로 가속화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 이제 이런 우울장애와 이제 비슷한 거는 우울장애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 뭐가 나타나냐면 여기는 치매가 이제 또 이렇게 올 수도 있는 상태가 있거든요. 치매가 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런 어떤 것들이 오게 되면 이제 처음에는 서서히 나타나지만 이게 오게 되면 이제 가속화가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것들이 어떤 그런 어떤 기억력이라든지 집중력 뭐 이런 것들이 다 떨어뜨리면서 잘 모르는 거죠. 순간 돌아올 그때만 또 기억을 하고 있는, 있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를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면 어떻게 돼요? 수업에 소홀하거나 결석을 빈번하게 이제는 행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쉽게 이제 어떤 면에서는 이런 증상이 이제 학습의 문제가 나타나는데 쉽게 기진맥진하게 되고 무력함을 느껴서 다른 활동에도 어떻게 돼요? 관심을 상실하게 되어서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학업을 포기하게 되는 이러한 증세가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를 잘했던 학생들이라든지 뭐 공부를 잘하지 않았더라도 공부에 관심을 갖고 나름대로 그래도 공부를 했던 학생들이 우울장애를 걸리게 된다 그러면 무력함, 무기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응? 그래서 자꾸 학업 능력이 저하돼요. 그리고 그 관심도 떨어지게 돼요. 그러다 보면 마지막에는 어떻게 돼요? 학업을 중도 포기하는 이런 사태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증상으로 인해서 상당히 어려운 점들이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나면 어, 빨리 하여튼간에 여기에서는 뭐 예방하고 그 다음에 모든 것들이 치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이전에 우리가 이 가정에서 가정에서 가정 가정에서 가족과의 관계, 그 다음에 학교에서 교사와의 관계, 그 다음에 어떤 또래 집단과의 관계, 그 다음에 지역사회에서의 어떤 지역 그 관계, 이런 관계 속에서 어, 잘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청소년들에 대해서 이제 그 앙케이트 조사를 한 게 있습니다. 설문조사를 했는데, 자, 취업과 관련돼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 라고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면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뭐 성적이나 두 번 뭐 어학 실력, 어학 능력, 세 번째는 뭐 어떤 자격증, 음? 그 다음에 뭐, 뭘 또 필요하겠어요? 여러분 성적, 자격증, 뭐 이런 것들 아마 여러분들이 얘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보면 취업과 관련돼서 온 학생들의 어떤 부분은 어떤 면에서는 자기관리 능력, 어떤 면에서는 이제 능력, 이런 어떤 면에서 보면 어려운 그 과정 과정 속에서 이 문제 해결 능력이 이런 것들을 얼마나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사람과의 어떤 그런 대인관계 속의 관계 속에서 이런 관계가 잘 이루어져 가느냐, 이게 상당히 어떤 면에서는 중요한 요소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도 이런 것도 우리가 청소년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관계, 음? 이거를 이거를 어떠면서 제일 중요하게 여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관계를 잘하게 되면 취업도 있겠지만 취업에서도 승진하고도 이런 관계도 또 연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주변 사람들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이 어떤 관계 속에서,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무슨 짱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실질적으로 정말 관계를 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관계를 잘하는 사람들은 또 이러한 요소에서도 또 좋은 어떤 그런 그 인상을 주고 또 좋은 또 어떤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고요. 자, 다음에는 청소년 우울장애 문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파괴, 이 파괴적 및 극단적인 행동이 나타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울장애 청소년 가운데는 뭐 술이라든지 담배, 그리고 약물, 요즘에는 뭐 그, 어, 마약 같은 게 이제 요즘에 이제 마, 엄청나게 이제 요즘 이제 문제가 또 되고 있지, 않, 있지 않습니까? 아, 약물, 예? 남용하거나 과도하게 인터넷에서 몰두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떻게 돼요? 이제 실질적으로 보면 뭐 등교 거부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대인관계의 갈등이 일어나고 가출하게 되고 폭력, 그 다음에 이런 어떤 비행동, 음, 비행행동, 이런 경우가 이제 흔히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이제 우울장애 청소년 관계는 이런 이제 증세가 나타나면서 약물까지 이르게 되고, 이것을 이제 과도하게 되면 이런 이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가 얘기하는 비행행동, 비행 청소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아, 예, 예방이나 아, 그다음에 이제 그런 그 치료하지 않으면 엄청나게 사회적인 어떤 그런 비용과 또 사회적인 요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바이만 외라는 이 바이만이라는 사람 외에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연구에 이제 의하면, 자, 우울장애를 겪었던 청소년의 이 팔 퍼센트가 결국 어떻게 돼요? 자살로 사망을 하게 됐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발표한 게 천구백구십일 년인데 지금 이제 이천 년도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거의 이거보다는 내가 봤을 때는 아마 십 퍼센트 정도가 더 늘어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울장애를 겪게 된다 그러면 바로 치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치료하기 위해서는 상담을 해야 되는 상담, 상담하고 여기에 대한 치료를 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런, 이런 것을 겪게 된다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우울장애는 곧 이 자살과 연계될 수밖에 없는 이런 현상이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현상들은 일어나지 않아야 되겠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을 수만은 없다. 그러나 일어나게 된다 그러면 이런 어떤 그, 어, 어떤 치료하고 상담하고 예방하고 이런 과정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우울장애를 이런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이러한 어떤, 어, 어떤 상담과 치료 기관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제 또 역할들을 해나가야 된다. 그러한 역할들을 해나가는 것이 상당히 어떤 면에서 보면 여러분들이 어떤 청소년 지도사, 지도자, 청소년 지도사, 그다음에 뭐 청소년 상담사, 여러 가지가 있지만 상담사 혼자만 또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상호 협력을 통해서 또 연계를 통해서 이뤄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고요. 자, 이제 청소년 우울장애 여러 가지 이제 원인과 현황과 대, 이제 나왔습니다. 그러면 대책이 나와야 되잖아요. 이제 대책. 그러면 어떤 어떤 대책이 이제 이루어질 수 있을까라고 이제 우리가 한번 살펴보죠. 자, 청소년 우울장애를 이제 예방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청소년 우울장애는 어떻게 되냐? 잠시 스쳐가는 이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죠? 아까도 말했지만 이거를 간과하게 된다 그러면 더 큰, 더 큰 어떤 면에서 문제가 발생된다는 거죠. 그죠? 문제가 발생된다는 거죠. 그래서 청소년 우울장애가 우리가 왔다는 것도 어떤 면에서는 이해할 수 없고 또 발견할 수도 없고 또 그렇게 되겠지만 이 잠시 스쳐가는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이 청소년 우울장애 해결의 최우선 방법은 뭐냐? 어떤 면에서는 예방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예방하기 전까지는 실질적으로 보면 이거를 어떤 면에서 보면 청소년의 우울장애가 왔는지 안 왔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걸 모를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야 뭐 온 것을 알아야 예방을 할 수 있죠. 어떤 그런 측면에서 자, 일 차적인 어떤 예방 전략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러 가지 어떤 우리가 두 가지 일 차적 예방 전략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자, 청소년 전체를 여기에는 위험도, 이 위험도에 상관없이 우울장애 예방 프로그램에 여기는 참여시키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울장애 예방 프로그램에, 그러니까 위험도에 상관없이 누구나 우울장애 이 예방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서 우울장애 구체적인 어떤 정보를 알려주고 그리고 우울장애 방어 기술 습득을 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도움을 제공해 나가는 것이 여기에서는 이 프로그램에서 해야 할 역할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일 차적인 방법으로서 여기에서 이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루어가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위험성이 높은 이 청소년, 청소년들만을 선별을 해서 예방 프로그램에 참여시키는 방법이 있다. 어? 예방시키, 예방, 그 참여시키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이 고위험군, 이 고위험군, 예, 못하네. 고위험군 예방사업의 관건은 뭐냐면, 자, 예방적 치료에 순응하는 청소년들의 비율을 증가시키는 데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런 그 예방적 치료에 순응하는 청소년들의 비율을 증가시킴으로 인해서 어떻게 돼요? 우울장애를 감소시키는 이런 어떤 결과를 우리가 이제 나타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의 어떤 연구를 통해서 보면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참여하는 학생들은 어떻게 돼요?
여러 가지 어떤 우울을, 우울장애를, 우울장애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이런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고위험군 예방, 이 고위험군 예방의 어떤 관건은 어떻게 되냐? 자, 예방적 치료에 순응하는 이런 청소년 비율을 증가시키는데 여기에 이제 이러한 목적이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자, 다음에는 두 번째는 자, 청소년 우울장애의 치료다. 그러니까 치료. 그러니까 자, 청소년 우울장애는 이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을 경우에 어떻게 돼요? 재발을 어떻게 돼요? 반복할 수 있다는 거죠. 어? 반복하면서 어떻게 돼요? 계속 수개월에서 수년까지 지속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지속되면 어떻게 돼요? 이 개인적 고통뿐만 아니라, 어? 고통의 문제뿐만 아니라 어떻게 돼요? 장기적인 이 사회 경제적 손실이 매우 크다는 거죠. 어? 사회 경제적 손실이 매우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약물 치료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그 사회적으로 경제적 손실이 엄청나게 여기 크기 때문에 이것을 예방할 수 있는 이런 치료를 우리가 해 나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우울장애를 걸렸다고 한다 그러면, 자, 우울장애 이 치료법은 어떻게 돼요? 치료법은 어떻게 되냐면, 자, 이게 어떤 면에서 보면 우울장애 치료법은 어떤 그런 생물학적 약물치료, 뭐 심리치료, 뭐 기본 건강유지치료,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약물치료라든지 그 다음에 심리치료 중 한 가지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두 가지를 병행하는 이 통합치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래는 신, 이제 생물학적 치료, 즉 약물치료가 있고 심리치료, 그 다음에 기본 건강유지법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나로만 통해서 이루어질 수도 있는 것도 있지만 이것들을 약물치료와 심리치료가 또 병행될 수 있는 이런 어떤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가지만으로 충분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뭐 두 가지, 뭐 또 세 가지도 병행할 수 있겠지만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신과 의사라든지 뭐 심리치료사, 그다음에 어떤 그런 그 정신건강 전문가들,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고, 그다음에 병의 경중에 따라서 뭐 약물의 어떤 그 뭐 가족력이라든지, 그다음에 어떻게 돼요? 과거의 치료 반응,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판단하는 치료 방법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청소년 우울장애에 대한 어떤 접근은 뭐 씨비티, 아이피티 이런 어떤 개인이나 집단 치료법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많이 적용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잠시 우리가 이제 살펴보면 이제 이런 이런 거죠. 자, 가족 치료도 우울장애에 대한 우울장애에 대한 일반적인 교육과 더불어서 우울장애 부모나 가족의 문제 등을 다루는데 뭐 유용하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일 보면 이제 우리가 가족력, 어, 우울장애에 대한 어떤 그런 가족력을 이렇게 이제 보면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치료 방법을 이제 개발할 수도 있고 그것을 이제 치료해서 이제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보는. 그래서 이제 의사들이 이제 쭉 보면 어떤 이제 병에 이제 있다 그러면 이제 부모의 어떤 그런 그 가족력 디엔에이를 이렇게 보고 그 부모의 자녀들이 어떤 그런 질병이 있는지, 그리고 그 치, 치료를 통해서 치료를 어떻게 치료를 하니까 그 치료가 나았다는 이런 것들이 이제 쭉 해서 연구 결과에 의해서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약품도 이제 개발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치료 방법도 개선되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증세, 증상에서 이제 이런 현상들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자, 청소년 우울장애에서 이제는 어떤 것이 있느냐 하면은 이제 에, 그 청소년 우울장애, 우울, 우울 치료에서 이제는 어떤 생물학적 치료가 있는데, 이제 자, 우울장애, 우울장애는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는 경우에 어떻게 돼요? 재발을 계속해서 우리가 이제 아까도 이제 수개월 동안 우리가 이제 온다 했잖아요. 이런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어떤 방법을 통해서 치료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보는데, 자, 첫 번째는 우울장애 치료는 이제 생물학적 치료다. 그래서 자, 생물학적 치료에는 어떤 면에서는 이제 약물 치료가 대표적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약물 치료에는 항우울제, 항우울제 치료에는 어떻게 보면은 자, 사 주 이상 경과해야 제대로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응? 그 효과가 시작해서 어떻게 돼요? 신체 증상이 회복되고, 그 다음에 기분 및 생각의 회복, 이런 것들이 이제는 이게 나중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제일 첫 번째 이런 어떤 그런 약물 치료를 통해서 이제 생물학적 치료가 일어나는데, 제일 첫 번째는 신체 증상이 회복되는 거예요. 이게 회복되고 난 다음에는 이제는 두 번째는 이제 기분과 생각, 이게 어떤 정서적인 이런 것들이 이제 회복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 이런 것들이 기분과 생각의 회복이 통해서 다시 이런 증세도 나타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신체 증상이 회복되면 이제 자신감이 생기면서 이런 것들이 회복될 수 있는 이러한 증상들이 이제 이루어져 간다라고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울장애, 우울장애는 충분한 기간을 두고 어떻게 돼요? 적극적으로 치료하지 않으면 증상이 어떻게 돼요? 더욱 심해지고 회복이 더디고, 그리고 재발 간격도 어떻게 돼요? 짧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적절한 정신과 치료를 충분하게 받아야 우울 증상의 완전한 어떤 그런 소실, 그리고 재발 방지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의 삼 개월 안에 호전이 되지만, 그러나 재발 방지를 위해서 최소한 어떻게 돼요? 육 개월 이상의 유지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 회 이상 재발하거나, 그 다음에 정신병적 증상이나, 그 다음에 기분, 어떤 기분 부전증, 부전장애가 동상하는 이 동반하는 양상, 이러한 보이는 이제 보이는 그 유지 치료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치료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우울장애 효과가 검증된 이 생물학적 치료로 인해서 어떤 것이 있냐면, 자, 경두개 자기 자극술, 응? 이런 치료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은 자, 자기장애를 통해서 외부에서 안전하게 이 전기를 발생시켜서 뇌 조직에 전기 자극을 유발해서 어떻게 돼요? 이 우울장애 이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좌측 전두엽 뉴런을 활성화시키는 원리이다. 그래서 아까 이제 우리가 뭐 전두엽, 뭐 여러 가지 어떤 기상, 여러 가지 사상 뭐 쭉 해서 이렇게 봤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머리에 대한 것부터 이제 우리가 자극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머리를 전달되는 것은 이 가슴에서부터 시작해서 제일 먼저는 머리에까지 전달이 돼서 다시 머리에서 다시 쭉 해서 내려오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증상들이 우리가 이제 일어나는 원리 측면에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어떤 그 생물학적 치료는 자, 정신과적 치료의 여러 가지 어떤 그런 항우울제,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기분 안정제 이런 것들이 이제 사용된다고 볼 수 있는데, 보통 여기는 리튬이라는 음? 리튬, 리튬이라는 것들이 사용되는데, 이것은 뭐냐면 어떤 기분의 굴곡을 정상화시켜주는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리튬이라는 것은. 응? 정상적인 정상화, 굴곡을 정상화하는 거죠. 응? 그래서 이러한 약물은 어떻게 돼요? 양극성, 양극성 우울장애 환자의 기분을 안정시켜주기 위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사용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우울 증상과 불안의 동반이 이제 빈번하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 사용되는데, 여기에는 뭐 항, 항정신병 약물, 약물이라든지 갑상선 제제 뭐 이런 것들 이제를 통해서 우울장애를 통해서 생물학적 치료를 통해서 이러한 약물 증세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이제 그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할 수 있고요. 자, 세 번, 세 번째는 이제 심리치료. 이제 우리가 이제 심리치료인데, 이 심리치료는 이제 여기에는 어, 그, 어, 청소년 우울장애는 약물치료와 심리치료를 병행해서 해야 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우리가 얘기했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이제 그 우울장애 치료에서 이제 심리치료를 우리가 이제 심리치료 중에서 인지치료를 볼 것인데, 자, 인지치료는 이 앨리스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제 주장이 됐고, 백이 어떻게 돼요? 이제 발전시킨 치료법이다. 그래서 앨리스의 합리적 정서 치료와 백의 인지치료가 대표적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 인지치료의 목표는 뭐냐 하면은, 자, 인지치료의 목표는 인간의 행동이 주변의 자극이나 그 다음에 사건보다는 생각에 따라 결정된다는 거예요. 인지치료는 생각, 응? 생각에 따라서. 응?
그리고 인지치료에서는 자, 우울장애 청소년들이 자기 좌절적인 사고들을 어떻게 돼요? 건설적인 사고들로 대체시키는데 이 중점을 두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잖아. 우울장애 청소년은 자기 좌절적인 이, 아이 사건인데 사건들이 건설적인 사건들로 대체시키는데 중점을 두고 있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현상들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인지치료의 효과적인 현상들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고요. 자, 다음에 인지치료에서 그러면 자, 청소년이 자신의 생각을 자각하고 표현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치료사의 교육적 지시와 반응을 어렵지 않게 수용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의 지적 수준이 요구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정식, 정신역동치료다. 정신역동치료. 이것은 뭐냐면, 자, 여기에서는 자, 그 여러 가지 어떤 연구에 의해서 종합적으로 우리가 살펴보면, 자, 우울장애는 어머니, 그러니까 어머니, 부모에게서 느낀 어떤 실망이라든지 좌절감, 여기에 따른 어떤 공격성, 좌절감, 자기 비난, 상실감, 이런 것들이 이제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 응? 부모에서 느끼는 어떤 실망, 이런 것들에 따라서. 그래서 여기에서는 청소년 우울장애의 어떤 정신역동 치료 기법에서 가장 우선되는 것은 뭐냐면 치료. 이런 치료 동맹을 수립하는 거예요. 치료 동맹. 응? 치료 동맹을. 그래서 어, 이 치료 동맹을 위해서는 뭐냐면, 자, 치료사는 청소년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리고 공감함으로써 뭘 줘야 하냐면 이 신뢰감을 줘야 되는 거예요. 신뢰감. 이 신뢰감 형성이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신역동 치료사들은 어떻게 돼요? 반드시 청소년 내담자가 우울장애를 겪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고, 그리고 내담자와 함께 찾아 나서는 이러한 어떤 그런 그 행동 중요함이 이제 이루어져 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함께 이루어져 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자, 여기에서는 이제 그 대인관계 치료, 그 심리치료인데 대인관계 심리치료. 그래서 이거는 대인관계 심리치료는 뭐냐 하면, 자, 우울 증상과 여기에 따른 어떤 결과로서, 결과로 인해서 자, 우울 감정을 지속시키는 요인들을 대인관계 측면으로 집중시키는 이런 기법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이 우울 감정을 유발한 이 대인관계 갈등이라든지 결핍, 결핍 문제, 그 다음에 역할 전환의 문제를 탐색함으로써 현재의 우울 감정에 영향을 주는 내담자의 이 관계라든지 환경의 문제에 이제 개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치료법의 목표는 뭐냐면, 자, 청소년의 대인관계 효율성과 대인관계 만족감을 증대시켜서 결국 어떻게 돼요? 의사소통 역량과 문제 해결 기술의 향상을 발전시키는 것이다. 이것은 뭐냐면 대인관계 기술의 심리치료는 뭐냐면 결국 의사소통, 의사소통 역량과 여기에는 문제 해결 능력, 의사소통 역량과 문제 해결 기술의 향상을, 향상을 발전시키는데 여기에는 이, 그 효과가 있다는 거죠. 자, 다음에는 자, 변증법적 행동치료다. 변증법적 행동치료는 뭐냐면 자, 만성적으로 자살을 시도하는 여성의 치료 경험에서 이제 유래된 이런 치료 기법이다. 그래서 주로 자살 문제를 자살, 준자살, 자해행동 이런 것들로 분류해서 자살을 뭐냐면 소극적으로 예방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의미 있게 북돋워 주는 측면에서 여기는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개인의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이러한 것들에 초점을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이 치료기법은 어떻게 돼요? 한마디로 이제 금방 얘기했지만 이 치료기법은 자살을 소극적으로 예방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삶의 어떤 초점을 맞춰서 여기에 이제 개인의 삶에 초점을 맞춰서 이루어가는 거다. 그래서 이 치료기법에는 공통적으로 어떻게 돼요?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개선하고 즐겁고 그리고 낙관적인 목표를 세워서 대인관계 기술을 강화하기 위해서 포함됩니다. 대인관계 기술. 음? 대인관계 기술. 대인관계 기술을 여기에서는 강화시키는 이러한 어떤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져 가고 있고요. 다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에 가족 치료입니다. 그래서 자, 최근에 많은 연구자들 그리고 임상학자들의 어떤 우울장애 치료에 있어서 가족 모두를 대상으로 하는 이제 치료, 이 이제 그 가족 치료에 이제 집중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가족력이잖아요. 가족력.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그래서 청소년 우울장애 원인의 상당수가 이 가정과 관련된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결국 어떻게 돼요? 이 우울장애 청소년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가족 구성원 전체가 함께 노력하고 개선해서 이 변화를 도모해야 된다는 겁니다. 응? 그러기 위해서는 결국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되느냐. 자, 우울장애 청소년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가족 전체가 진짜 이런 것들에 노력해야 된다. 그리고 이러한 가족 치료가 청소년 우울장애 치료에 매우 어떻게 돼요? 효과적이지만 모든 가족에게 적용되는 것은 또 아니다라는 것이죠. 예. 어떤 가족은 어떻게 돼요? 치료를 거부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자, 가족 치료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모든 가족 구성원의 동의가 이루어져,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런 치료의 과정이 또 모든 가족이 동의하지 않는다는 그런 증상들이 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가정과 관련된 어떤 면에서는 이 가족 구성원 전체가 함께 노력하지 않으면 이 우울증, 우울장애 이런 것들은 치료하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다라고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꼭 어렵다라기보다는 이러한 증세가 어려워지는 증세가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족 모두가 동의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경우에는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이 그 청소년의 우울장애에서 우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 가지 우울장애의 어떤 의미에서부터 실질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 어떤 원인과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어떤 그런 그, 어, 그 현황, 원인, 그 다음에 문제가 무엇인지 대책까지 이런 문제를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떤 면에서는 여기에 가족, 가족력이라 했죠. 가족의, 여기에서는 가족이 제일 중요한 이런 치료 기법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청소년의 우울장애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 같이 또 강의 듣고 이렇게 또 함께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제 뭐 한 주, 한 주, 두, 한 주 정도, 뭐 한두 주 정도 더 강의하면 이제 끝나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또 기말고사 문제에 대해서 또 이제 알려드리고 또 기말고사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준비해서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강의 듣느냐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